네, 일용직 테마에서 첫 번째로 소액부 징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그 공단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신고 파일을 생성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일단은 요 사원별 이쪽에서 제가 1편에서 설명을 드린 바에 따르면 이쪽에 따른 이제 소득세, 이 소득세 같은 경우는 소액부 징수를 통해 가지고 그 하루 단위로 그 급여를 주는가 아니면 월별로 모아서 주는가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린 바가 있고요. 이 영상 먼저 보시는 분은 관련 영상을 같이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현재 그 수지라를 이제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는데 그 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는 게 이 공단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 신고입니다. 일단은 그 제가 직접 그 토탈 사이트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거는 저희 그 노무법인 원에서 보험 사무대행 기관으로 접속을 한 화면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험 사무대행 기관 보이시잖아요. 예, 접속을 한 거고, 이쪽에서 이제 그 자격 관리에서 근로 내용 확인 신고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들이 뜨는데, 여기서 보시면은 그 되게 단순 작업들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. 이렇게 클릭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근로일수 4일이고 날짜별로 이렇게 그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, 이게 공단에서도 헷갈릴까봐 이렇게 음영 처리를 해준 화면이에요. 그런데 위에 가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엑셀 파일 불러오기라고 해서 업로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수지라에서 지금 사실 자료 정리는 1편에서 다 된 거고요. 여기 근로일수라고 그래서 21일, 18일, 12일 이렇게 각각 나와 있거든요. 자, 이거를 이 한 분만 선택하셔도 되고 컨트롤 눌러서 여러 번 점프하면서 선택하실 수도 있고, 여기서부터 끝에까지 Shift 눌러서 엑셀과 똑같이 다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걸 한 그룹으로 봐가지고 그 그룹 전체를 선택하면 여기 1번부터 여기 10번까지 다 선택이 됩니다. 그럼 그룹으로 보시고 마우스 오른쪽 메뉴 눌러서 근로내용 확인신고서 공단 업로드 엑셀을 누르시면은 어디다 저장할 거냐고 이제 물어보고요. 저는 이제 디폴트 값으로 바탕화면으로 돼 있고요. 이 내보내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국세청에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전송해주는 일용직 근로소득 신고 포함 하셔도 되고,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 그 노무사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제 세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쪽은 빼고요. 이제 세무사님들한테 이제 요걸 넘겨드리고, 근로 내용, 그 예전에 내역이어서 내역이 더 이제 쉬운 말이어서 이렇게 체크가 돼 있고요. 요것만 권장한다 이렇게 돼 있고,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요. 보시다시피 이 토탈 사이트의 업로드 엑셀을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. 다시 토탈 화면으로 잠깐 가시게 되면요. 여기서 어떠한, 벌써 이제 생성이 됐고요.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면, 이 지금 이 토탈 화면에서 며칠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요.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전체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. 매일매일 일했으면 이거에 따라서 이른바 피보험 단위 기간이 결정이 되고요. 그 피보험 단위 기간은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유튜브에 일용직으로 검색하시게 되면 제 채널에서요. 그 일용직 근로자의 피보험 단위 기간과 실업급여 요건이 나와 있으니까 그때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이제 수지라로 와서 생성이 벌써 끝났고요. 그 생성된 엑셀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이러한 형태로 나와야 토탈 사이트에 업로드가 이제 되는 건데요. 자, 여기 직종 코드는 지금 녹색, 아니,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아무것도 지정하지 않아서 그런데요. 보통은 건설 쪽에서 많이 쓰세요. 근데 건설이 아닌 쪽에도 쓰시는데 그때는 요 신고서 값을 변경해 가가지고 요 직종을 누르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요구하는 직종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해당되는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 그 얼마든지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화면에서 잠깐 설명드리면 여기 있는 보험료 구분 5번은요. 고용산재를 다 신고할 때 들어가는 거고, 여기에 있는 요 1의 의미가 나중에 그 피보험 단위 기간에 180일을 채우는 일수가 되는 거고요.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그 지금 현재에서요. 일자리 안정 자금 여부 요거 이제 신청 여부인데 요거는 6월 달까지만 그 진행이 됐고 현재는 이제 끝난 정책이기 때문에 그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돼요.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정리 드리면은 이 수지라에서 사원별로 정리된 화면에서 이 소액부 징수가 끝나고요. 이제 세금 처리가 끝난 다음에 소득세가 끝나고 보통은 그 4대 보험 중에 고용 산재 영역 중 피보험 단위 기간을 결정하는 공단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 쪽으로 와서 이거를 업로드 파일을 생성을 하는 기능이고요. 보통 노무법인이나 세무법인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처리하실 때 이 지금 엑셀 데이터를 통해서 가공하는 시간이 거의 95% 이상입니다. 근데 보시다시피 수지라는 붙여넣기와 그 정리, 강력한 정리 기능으로 이렇게 고용보험까지 해결이 가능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그 공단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 신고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